아, 이번에 집중한다.
아, 이거 진짜 탈진이네.
가져가시게. 난 필요 없으니.
탈진이 쉽지 않은데.
아, 살리면서 해야겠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칼리스타 잡기가 어려워, 이거. 보고 있어, 거기 보고 있어, 거기 보고 있어.
마오카이가.
거기 보고 있어.
아, 근데 졸로 가서 Q 한번 던져야 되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 큐티, 큐티 또 왔네.
나가. 또 한번 던져가지고 뭐 하려고.
큐티, 큐티 모데카이저야.
큐티, <laughs> 큐티만 그만해라, 제발.
큐티 모데카이저야.
큐티만 그만해줘, 제발.
큐티까지만, 큐티만큼 하면 그냥 이기지.
가끔은 감줄기도 다듬고.
아, 아까 심한 너무 느낌이
아, 배고프다.
이번엔 천가를 따라가 볼까?
없더라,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씨발, 새끼. 뒤질라고 하니까 유치웠어. 어? 아, 이겨 나섰어.
네.
개꿀. 이겨 나섰어, 개꿀이야.
나 어차피 나 못 먹어.
푸르른 초목의 향기만큼 상쾌한 게 또 없지.
저 Q 한 방이 세다니까, 초반에. 봐봐. 칼리 피 봐봐.
동물들이 가죽을 얼마나 많은 걸 선사하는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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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 씨발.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일단 빼자, 빼자, 빼자. 일단 빼면서 해야지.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최, 최소한만. 됐어, 됐어. 야, 이 정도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내가 빨라.
잊지 말.
야.
맞춰, 맞춰.
아, 쟤도 이랩이다. 쟤도 이랩이다. 응, 뭐야, 뭐야.
Nice, nice, nice. 어?
경이롭지 않은가?
한 번 더. 어? 그렇지.
퍼스트 블러드.
아, 까비, 까비. 어, 걸렸다, 이 새끼.
적을 당했습니다.
와! 제발. 와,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개다행이다. 어때, 옥재?
와.
내가 신던 진흙 구두보다 훨씬 좋아 보이는걸.
기사 채팅 좀 치지 마. <coughs> 아, 근데 이런 거 라인 좀 밀고 가면 안 되나? 아.
라인에 집착하지 마.
아니, 왜 라인 무조건 밀어야 되는 저, 저렇게 됐을 때 밀어야 돼.
강줄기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바다에 이르지.
지금 또 라인 헬이잖아.
밀어주잖아. 알아서 밀어주는데 왜 그래?
어, 지금, 지금 됐어. 지금 됐어.
어디 보자. 이 뿌리를 어디다 두었더라?
니달리가 또 올 것 같아.
새 친구를 특히 잘 살피라고.
어, 니달리 저기 있다. 탑이다.
뒤져.
아, 씨. 아, 답에 집중하자, 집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오, 나이스.
보여주자.
오.
하기만 한 건 아니지.
아직도 삼 대비야, 씨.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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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와.
야, 야, 야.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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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맞춰, 맞춰, 맞춰. 맞춰, 맞춰, 맞춰.
야, 씨발.
아! 아이씨.
야, 야, 이거 죽겠다. 내가 죽겠다.
가끔은 스스로를 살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거?
아, 저거는 저거 도망가네, 씨발. 아, 저 핑와 좀 지우고 싶은데.
아니, 빨리, 빨리 좀 해, 빨리. 왜 그걸 시간 끄냐.
아, 핑와 좀 지우고.
어차피 풀도 없는데 그걸 왜 시간 끄는 거야,
몸을 선사할까?
도망갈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거는 빨리 전마 오기 전에 맞췄, 맞춰가지고 조져야 되는데.
아, 씨발.
아, 뭐하냐, 뭐하냐. 아,
아, 뺐다. 아,
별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해. 아, 아니, 저게 왜 들어가는데. 존나 답답하네.
죽디 정글이나.
아, 에이스, 에이스 내가 그 정글 가는 게 낫다니까.
<laughs> 정글 가, 그러니까. 왜 바텀 가자니까, 왜.
야, 야, 와, 와, 와. 맞춰줄게. 맞춰줄게. 왜, 왜 안 들어가?
아, 아. 아, 밀리는데.
왜 안 들어가, 근데?
아, 밀리는데 어떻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
아, 존나 답답하네.
아, 밀리는데 어떻게 들어가.
내가 맞출게, 맞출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 씨.
아, 안 오나.
제압되었습니다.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자, 들어가봐. 썼잖아. 뭐해, 뭐해?
당했습니다.
와, 진작, 아, 진작 싸웠어, 이겼는데.
아, 아니, 탈진 걸렸는데 어떻게 들어가, 나비.
아, 근데.
너 진다 해서.
아, 빼라. 와, 뭐대, 뭐대, 뭐하냐? 아, 근데 이건 진짜 아닌데.
아,
이거 싸우면 안 되겠다, 칼리한테.
근데 니 탈진도, 니가 탈, 니가 탈진 들었어야 되는데. 아닌가?
차 꽂히니까 답이 없네.
탈진 듣고 진짜.
조심해. 감자들이 늘 지켜보고 있다고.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나한테 오지.
야, 가자. 이거, 이거, 이거 가져, 이거 가져.
아, 존나. 야, 그 애들 다 있다.
한두 개의 나무를 뿌리 내리고 언젠간 큰 숲을
야,
빼야돼, 빼야돼. 뭐해?
이루고 말 거야.
애들 다 있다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니 글로 가는 거 아니다.
아, 이 정글 이상하다, 애들.
근데 니 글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 내 카, 아니, 야수가 내한테 왔으면 살았어.
이거 봐줘야지. 아니, 정글 봐줬어야지. 야수를 왜 살려?
아니, 저, 저거는 치는 게 에바였지.
우리 녀석들 오늘은 또 무슨 꿍꿍이지?
아, 이거 가줬으면 씨발 땄지. 미드 뛸 게 아니고 이걸 봐주지.
음,
아, 마오카이, 씨.
아, 야수 쪽에 살았어야 되는데.
마오카이. 오대가 문제네.
모든 건 참 신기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어. 발가락을 간지럽히던 이 복실복실한 잔디 정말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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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춰줘, 맞춰줘. 응.
태양빛과 빗줄기, 그 두 가지 기적이면 내겐 충분해. 정말 최고의 보호막 아닌가. 솟아라! 오늘은 또 얼마나 신나는 하루가 기다릴지.
야, 내가, 내가 오랩이다.
언제 돼?
아, 나 이제 오랩 됐어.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안 돼, 안 돼.
들어가지 마.
안 돼, 안 돼.
아, 발가락을 강물에 담그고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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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라인 클리어만, 라인 클리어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널 믿어봐. 자넨 이게 필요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스오가 좀 하는데 너무 너무 까분다.
아우야, 아, 정글 새끼야, 뭐하냐. 아, 저거 처먹고 있네. 아, 씨.
나무 덩굴들, 우리 데이지가 얼마나 잘 뛰는지 아나. 아니야, 아니야. 그냥 여긴 우거진 숲일 뿐이야.
저걸 처먹고 있네. 아.
야, 나 아직도 오레벨.
<laughs> 이때,
상남자들은 길을 잃는 법이 없지. 숲은 모두를 감싸지.
야, 그만 써, 그만. 이렇게 마나 없는데 그걸 써, 계속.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아, 저 또 씨발 저거 먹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늘 요 정글도 왜 이러냐.
아, 씨.
호석씨 얼마나 든든한지 내 하란 말이야.
가자, 가자, 가자.
빼, 빼, 빼. 그 뺐으면 빼. 뺐으면 빼. 어, 그 뺐으면 빼지.
뭔 소리야, 답이.
나이스.
어?
나이스.
뭔 소리야.
자연의 기속은 드러나지 않는.
나래 해봤어? <laughs> 딱을 네가 모르잖아.
잎이 내 상상력을 간지리는 걸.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근데 올라가줘야 될 것 같아.
이제 누가 날 보는지 알 수 있겠군. 눈도 깜짝 안
빼라, 빼라, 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오늘. 아, 오늘.
무당벌레랑 자벌레랑 친구하면 딱인데 말이야. 싹 틔워라. 나뭇가지들이 서로 간지럽히기를 얼마나 좋아한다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난 내가 먹을 걸 직접 키운다고.
아무것도 못하네. 야, 니달 있다, 니달 있다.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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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응. 이거 어디도 돼 있잖아, 못 돼 있잖아.
아, 안 돼, 못해, 저거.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이야.
맞아.
아,
아,
아.
나 아까웠어, 이거는. 이건 내가 이 정도면 내가 인정할게, 다.
야, 저 치는데.
어?
저 싸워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야, 야, 뜬다, 뜬다, 뜬다. 야, 뭐.
안 돼?
아, 죽었다.
어?
아, 이거 아닌데?
아, 저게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저 가져야 돼. 이거. 싸운다, 싸워, 싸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 따비. 아, 이거 개핀데. 안 되나? 어? 아, 안 되나? 어?
근데? 야, 니가 가야지.
나 간다.
니가, 니가 앞장서야 돼.
잘했지? 야, 내 안 돼?
근데? 야, 니가 앞장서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안 돼.
어, 이거, 이거 뺀다고? 어, 안 됐다.
아, 나 피가 안 돼. 나 피가 안 돼. 피가 안 돼. 피가 안 돼. 났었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니, 트런들 이빨 털더니만, 씨발.
나서스 여기까지 보내냐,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혹시, 그 채팅 좀 치지 마. 왜 이렇게 채팅에 쳐, 근데?
아니, 지랄했잖아. 아까 시작하기 전에. 탑 차이 저 맞냐, 저거?
탑 차이가 좀 심하긴 하네.
아까, 아까, 아까.
야, 채팅 치지 마. 왜 이렇게 채팅 쳐?
어, 아니,
무슨 떡볶이 먹을래?
좆됐다, 씨발.
그냥,
뭐 먹을래?
좆됐다.
김밥, 김밥. 김밥, 김밥.
무슨 김밥 먹고 싶어요?
참치김밥.
참치김밥이랑 또 뭐 먹고 싶어요?
떡볶이, 떡볶이.
무슨 떡볶이요?
라면 있나, 라면? 라면.
라면?
응.
짜파게티 먹고 싶다, 짜파게티. 짜파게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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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줘, 맞춰봐, 맞춰봐.
어.
학살 중입니다.
응.
응.
응. 어, 야, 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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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 온다.
어, 봤나, 이거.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동물들이 가죽이나 고기 말고 얼마나 많은 걸 선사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반이가 없네. 비밀을 감추고 있는 나니까
야, 야, 빨리, 빨리 밀어. 라인 밀어. 채팅 치지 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바다의 반대가 바다의 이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야?
야, 채팅 치지 마. 채팅 치지 마.
골드를 다 가져가시게. 난 필요 없으니.
왜 이렇게 채팅 쳐? 옥재.
응?
채팅 치지 마. 옥재. 채팅 치지 마, 채팅.
야, 나서 잡으러 가자.
옥재. 나 참치김밥 먹고 싶다.
응, 맛있겠지. 얘 나 사준대.
근데 이 시간에 먹는다고?
어,
어디 보자.
어.
이 뿌리를 어디다 놓았더라?
<coughs>
가자, 이건.
아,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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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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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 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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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오늘은 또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짜릿한 모험을 선물.
어, 저도 그렇게.
위치가 그런 걸세.
참기름이요? 참류요?
가지 많은 나무엔 바람 잘 날려.
응?
야, 조심해, 조심해.
응, 응,
집중해, 집중.
참치, 참치 꼬막이, 아니, 참치 볶음밥 하나.
나이스. 아씨.
그 다음에 뭐 먹고 싶어요?
응.
데이지 안녕. 달팽이처럼 질주하라고. 발목이 다칠 일은 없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김치김밥 한 라면, 뭔가 라면 없어?
라면 없나? 그럼 그냥 아무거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마우스가 이상한데?
아니,
내가 다칠까봐 살금살금 걷는 거야.
근데 이거 떡볶이 조금 매운 거 같은데?
야, 친다, 친다, 친다.
맞아, 맞아. 어?
가봐, 가봐.
김밥 먹까? 아, 맞나, 이거. 아, 맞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가나?
아, 맞나, 이거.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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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안 갔다, 근데. 아, 맞췄는데. 왜 맞췄는데? 어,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어, 어? 아, 이거 혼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 가봐야 돼. 와, 이거 잘한다.
음,
뭐도, 뭐도 왜 또 죽었는데?
언젠가 큰 숲을 이루고 말 거야.
어?
싸다김밥.
싸가지김밥? 그밖에 없어?
라면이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
라면 안 먹어도 돼.
그럼 떡볶이?
아, 그냥 떡볶이.
떡볶이 좋지.
떡볶이, 떡볶이.
김치김밥에 떡볶이. 국물 떡볶이가 따로?
데이지는 끌어안는 걸 좋아해.
전장의 지배자,
싸다김밥 라면.
라면 방금 안 먹는
전장의 화신
싸다김밥이면 라면.
받은 것 이상으로 베푼다.
야, 이거, 까비, 까비, 이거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냉, 냉라면밖에 없는데?
아, 그러면, 그냥 김밥 먹.
냉라면 아니지.
그래, 파스쿠.
안 먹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든 건 참 신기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어.
아, 이거 뭐하냐?
너만 우정통통.
아, 채팅치마, 채팅.
어, 나 돈까스 먹을래. 아, 나 냉모밀 먹을래.
내 몸이 좋다.
아니, 나 돈까스 물냉면 먹을래.
아, 냉모밀 좋다.
내 몸이 맛있지.
냉모밀 좋대, 까비.
간지럽히는 이 복실복실한 잔디
내 몸이, 난 냉모밀을 하나만 있었으면 여름에 날 수가 있어.
여기 다 들린대.
나 냉모밀 하, 하나만 있으면 여름에 날 수가 있어.
그거는? 돈까스 비빔냉면. 돈까스 물냉면.
두 가지 기적이면
아, 근데 나스스 이거 안 잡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명히 안 먹고?
어어, 괜찮아.
돈까스 물냉면 시켜도 돼? 냉모밀 빼고?
응.
신나는 하루가 기다릴지.
음료수 만들고
나 이거 어떡하지?
빨리.
어, 맞나, 이게? 야, 나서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왔어.
쟤 그냥 버스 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니랑 트런들이랑 다른 게 없어.
너 버스야. 내가 나서스 막으니까 이 정도 하는 거야. 야, 야, 나서스. 나서스가 놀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그, 고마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일단. 까비, 봤지? 나서스. 못 가게 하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개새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나뭇가지들이 서로 간지럽히기를 얼마나 좋아한다니. 정말 최고의 보호막 아닌가?
아니야.
아이씨. 빼라, 빼라.
오라! 이게 사람들이 쓴다는 물건이군. <laughs> 고맙네.
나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안 가네.
난 내가 먹을 걸 직접 키운다고.
음, 음, 음.
그거 치면 어떡하냐. 야, 빨리 와. 빨리 와.
뭘 가? 뭘 가, 가기는. 어? 잡아줘야지.
보호를 받게. 어디서 날아왔게?
콩말 수 방금
우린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이야.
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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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
야, 머리에 또 죽는다. 와.
생명은 정말 신비로운 기적이야, 아닌게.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생의 정글에서 길을 잃은 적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많이 헛나와서 그렇지. 내 친구 데이지를 소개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인생은 원래 신비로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아까도 거의 이 정도로 이기는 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야, 나 트런들. 딱 입 다물게 해줬죠? 가자.
나.
오케이, 좋았어.